안녕하세요. 오늘의 핫이슈 전달드릴게요. 배우 유아인이 마약 투약 혐의로 재판을 받아온 가운데 법원이 징역 1년, 집행유예 2년, 벌금 200만 원을 선고하며 최종 판결을 내렸습니다. 유아인은 지난해 9월 진행된 1심에서 징역 1년과 벌금 200만 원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으나 올해 2월 열린 2심 선고 공판에서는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 벌금 200만 원으로 감형돼 풀려났습니다. 2심 재판부는 마약류 관리 방법의 허점을 이용해 가족과 지인의 명의를 임의로 사용해 범행을 저질러 죄질이 좋지 않고 비난의 여지가 크다면서도 피고인이 수면장애와 우울증으로 인해 제대로 잠을 잘 수 없는 고통 속에 범행을 한 점, 상당 부분 의존성을 극복한 것으로 보이고 재범하지 않겠다고 다짐한 점, 5개월간 수감되며 반성할 시간을 충분히 가진 점, 동종 범행으로 처벌받은 전력이 없는 점 등을 종합하면 원심의 형은 무거워 부당하다고 인정된다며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번 판결로 유아인은 상습 투약 사실이 유죄로 인정되었고 향후 연예 활동에도 큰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핫이슈 전달드렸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